가위바위보. 없어. 너 도마 꼴찌.
안 돼!
땡땡땡.
이거 꼴찌라니.
평행봉 종목은 어떻게 되죠?
차오르기, 아프라이스, 엘포션 정지, 물구나무 두 번.
오케이. 긴장하지 마. 어. 어, 오케이. 아, 선수는 준비하고 있어. 어디다 깔면 돼?
여기.
오케이. 연습 시작.
어.
괜찮아. 연습이야, 연습이야.
어,
어, 어. 아이, 아이. 하지 말라고.
아, 배야.
아니, 뭐, 왜, 뭐가, 아니, 뭐가, 뭐가 문제인데, 뭐가 문제인데.
아니, 배에 알 베겼어.
어. 배 알배겼다고? 배 왜 알배겼어?
<laughs> 나 진짜 못할래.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시합 때도 알배기는 상황이 나오거든. 그렇다고 시합 안 될 거 아니지? 해야 돼. 버티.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정지. 헤이. 오케이. <laughs> 아니, 왜, 왜 그러는 건데, 왜?
너무, 너무 힘들어요.
아니, 왜, 뭐, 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엘포션 빼면, 엘포션 빼면
응? 엘포션 빼고 할까? 엘포션 배 너무 아프지? 근데 이거 시합 때도 아프면 뺄 거야.
할게요.
그래, 할 수 있어. 스스로 컨트롤해. 페이스를 맞추라. 야, 웃지 말고. 야, 너, 너 계속 말 좀 웃을 거야? 시합이야. 왜 이래? 아니.
아니.
신, 현, 우. 집중. 에, 됐어. 해. 발끝 무릎. 해. 올려. 됐어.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왜, 왜, 왜 그러냐고. 아니, 하면서 왜 힘을 못 쓰는 거야?
아니.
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쉬는 날인데 해서 힘이 풀려.
아, 힘이 풀렸다고. 왜, 왜, 몸이 왜? 오늘 몸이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지?
아까 바람 때문에 우산으로 바람 막느라 힘이.
어.
<laughs> 현우가 오늘 또 비가 왔어요. 비 오고 바람이 막 불어요. 우산으로 이렇게 막은다고 힘을 다 썼대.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했구나. 바람이 너무 세니까 네가 우산으로 계속 막으면서 왔지.
이렇게 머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으면서 왔어? 이렇게? 바람?
<laughs> 아니, 바람 부는데 너무 불어가지고 우선 이렇게 들고 밑으로 밑에가 이렇게 뚫릴 것 같아서 이렇게 막고 위에는 머리로 막고.
어.
<laughs>
미안해. 그러니까 형이 다음에는 태우러 갈게. 너가 괜찮다며. 제가 물어봤어요. 오는데 비 오니까 형이 차 태우러 간다 했는데 아니래, 우산 쓰고 갈 수 있대 혼자. 근데 우산 바람 부니까 이렇게 막으면서 막 <laughs> 이렇게. 아, 오케이. 그럼 이해, 이해 완료. 바람이 너무 셌다 인정? 오늘 좀 햇빛 쨍쨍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셋.
자!
오케이.
오이, 잠깐만.
침착해. 오케이.
으이. 아우. 이렇게.
힘들어? <laughs>
아, 내리기만 남았는데.
내리기? 너 근데 이거 연습이야.
내리기만.
힘 다 빼면 안 돼. 너가 하나 둘 셋 해.
하나, 그.
아니, 너 뭐하니? 아니, 뭐가 그렇게 웃겨?
카메라가 무서워.
카메라가 부담스럽다고? 근데 해야 돼. 원래 시합 때 카메라로 찍으면 안 할 거 아니잖아. 이 부담감을 너가 이겨낼 줄 알아야 돼.
이쪽 보고 하면 안 돼요.
어, 이쪽 보고 해야 돼. 으야! 집중. 오케이. 아, 너무 잘 됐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다. 다 왔어, 다 왔어.
아우,
어?
저
<laughs> 왜? 아니, 왜?
힘 빠져.
힘이 빠졌어?
너무 힘 빠져.
그래서 이, 이게 아대를 차고 해야 돼, 사실. 그렇지, 다리 힘주고. 자, 이제 타이밍 맞춰서 하나,
하나.
둘.
진.
여긴 카메라 없는데 왜?
왜 그러지?
하나, 둘, 셋. 헤이, 아야!
자.
자, 헤이! 사, 하나, 둘, 힘! 히야! 오케이! 삼 초 하나, 둘, 셋. 카메라 보고 인사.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결국 돌고 돌아 이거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섯 종, 다섯 종목을 다 해봤잖아. 어땠어 오늘 하루? 뭐가 제일 아쉬웠어?
형의 뭐 물구나무 땅, 도마.
음, 직전 못한 거?
네.
팽목 물구나무도 원래 정지 잘하잖아.
그렇죠?
근데 오늘 못했잖아. 오늘은 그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우산 막느라 못한 거잖아. 그것도 컨디션 관리야. 운동선수는 컨디션 관리를 잘해야 돼. 다음에 또 영상 찍을 거야. 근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된 모습으로 와야 되겠지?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잘한 거는 또 잘했다고 또 자, 너 자신한테 칭찬 좀 하고, 못한 거는 또 반성도 좀 하고 아쉬울 거야 아마 많이 보면서. 엄마가 이 뭐 치킨 같은 거나 이런 거 잘 시켜주셔? 잘 안 시켜주셔?
한 달에 두 번?
형도 너 나이 때 훈련을 되게 우리는 열심히 하잖아. 체조 선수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런 치킨이나 이런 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또 훌륭한 단백질이고 뭐 운동 열심히 하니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 돼. 그게 최고야. 뭘 먹든 잘 먹으면은 근육이 잘 붙고 한데 너 지금 봐봐, 팔 말라깽이지. 너 이 팔뚝으로 뭐 할 건데? 너 지금 이것보다 얇잖아. 이 캔보다 얇으면 안 되지. 훈- 훈련하고 집에 들어가면은 막 밤늦게 막 아홉 시에도 엄마 나 치킨 먹고 싶어 그러면은 엄마가 시켜줬어. 왜냐면 잘 먹고 근육이 빨리 커야 되니까. 현우네 이제 부모님이 이 영상을 또 올라가면 보게 되잖아. 이제는 너가 치킨 먹고 싶다면 시켜주실 거야.
<laughs>
<laughs> 만약에 실패했어. 엄마가 안 된대. 형한테 말해. 형이 사줄게. 알았지? 대신에 운동 힘들어도 끝까지 참고 하는 거야. 요즘 운동 많이 힘들잖아. 솔직히 말해서 형은 삼 학년 때 더 힘들었어. 너도 지금 막 죽을 것 같이 힘든데 형은 진짜 더 힘들어서 했었거든.
기억나요?
기억나지. 너무 힘들면 기억이 나. 힘들다고 지금 포기하면은 나중에 어떤 일이라도 중간에 포기하게 돼 있어. 끝까지 체조 열심히 해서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laughs> 왜, 왜 주춤해? 이런 각오만 있다? 엄마가 진짜 햄버거, 피자 이런 거 막 사주, 사주실 거야.
네.
자, 이제 착지꽂기라고 트램펄린을 타서 기술을 쓴 다음에 안 움직이고 딱 꽂아야 돼요. 만약에 한 발이라도 움직이면은 다시 기술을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 놀이기도 하고 이런 걸로 내기도 좀 많이 하고, 실제로 선수들이 하면은 몸 쓰는 기술이랑 착지 감각이 좋아져서 굉장히 좋은 그겁니다. 예, 현우랑 이렇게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현우는 너가 할 수 있는 기술들 있잖아. 다섯 가지. 잼포, 파이크, 압수한, 아바프, 아블턴까지.
아, 물 터는 근데.
아블턴 한 발. 한 발은 괜찮지.
네?
형은 잼포 두 바퀴, 파이크 두 바퀴, 잼포 두 바퀴, 아블턴, 파이크 두 바퀴, 아블턴, 자파타 이렇게 다섯 개 할게.
저 먼저요?
몸풀기 시간. 오케이? 몸은 딱 세 번씩만 풀게요.
자유롭게 세 번이요?
어, 이거 풀고 해도 돼. 만약에 불편하면. 형은 두 바퀴 기술이어서 뺄 거야.
아우.
어, 이렇게 움직이면
아우.
잠깐만요. 그냥 훌통 빼고 여기서 하프하고 공중 돌게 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러면 하프를 두 번 꽂는 걸로 하자. 아바프는 두 번 꽂을 수 있지.
아, 예.
꽂고 원래 아블턴 해야 되잖아. 아바프 꽂고 그냥 그 자리에 또 앞, 아바프를 꽂고 두 번 꽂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내기를 시작할까요? 가위바위보 손 정하기.
안 내면 아, 그냥 선생님.
아, 나부터 하라고? 핸디캡. 나 이겨야 된다, 현배야.
<laughs>
애기한테 질 수 없지.
고.
내가 이겨.
아니에요.
진지하게 할게.
어.
하나 꽂았습니다.
<laughs> 그렇다.
아니, 봐준 거였네.
<laughs>
반바지 입었다. 큰일 났어.
어. 아. 힝.
그렇지.
아우. 예이. <laughs> 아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냥 형이 빨리 끝내야겠다.
아. 나도, 나도 꽂을 거야.
나 봐준 거 같은데?
<laughs>
나 꽂으면 바로 꽂냐?
얍. 꽂았어요?
응.
<laughs>
이게 큰일 났어. 농락당하는 느낌 뭐지? 너 천재구나.
자.
너 이렇게 잘 꽂냐, 성준아.
<laughs> 안 돼. 내가 이겼다.
한 번 남았지? 야, 잘 꽂는다. 나 못 꽂으면 안 꽂고 나 꽂으면 꽂네.
저도 모르겠어.
아, 그, 그, 그치? 노린 거 아니지?
네, <laughs> 저도 몰라. 현배쌤이 좋아서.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보셨어? 아, 안 돼! 안 돼!
<laughs> 내가 이겼다.
예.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 너가 이겼어. 너무 갖고 싶어.
음, 별로 생각 안 나.
후회 안 되겠어? 진짜 갖고 싶은 거 없었어?
아니요.
뭐, 뭐 있어? 네, 오늘 또 이렇게 꿈나무 현우의 또 실력도 보고 또 내기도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시간을 보냈는데 오늘 하루 어땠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다음에 촬영할 때 또 도와줄 거야, 형?
네.
오케이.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너가 지금보다 나은 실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네가 계속 한 거 모니터링 하면서 후회할 일은 후회하고 또 잘한 일은 또 칭찬하고 또 이렇게 어, 촬영은 여기까지, 네, 영상 여기까지 하고 현우 바로 축구공 사주러 가고 저녁도
이상형.
현우가 옆에서 이상형 아직 안 물어봤는데요. 이상형이 뭐야? 지금 이때 매력 어필 해야 돼. 지금 이거 비니 썼을 때 해야 돼.
예쁜?
예쁜, 음.
예쁘고 깔끔한?
깔끔한, 그리고
화장 딱 적당히 하고.
화장 적당히 하고. 열 살 화장해? 근데 여자애들?
성인
아, 성인 되면 끝이야? 딱 그 정도야? 네. 나중에 이제 현우가 십 년 뒤에 연애할 거잖아. 지, 아, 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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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매력 포인트를 또 매력 포인트 하나.
웃는 거.
웃는 게 이쁘다고 합니다. 한번 웃어줘봐. 히히히. 형도 웃는 게 이쁘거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여기까지 또 하고 현우도 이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재밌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다시 훈련 열심히 해야죠. 감사합니다. 안녕. 현우가 축구공 갖고 싶다 했는데 여기 축구공이 안 팔아가지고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주려 했는데 그건 또 싫대.
음.
오늘 당장 받고 싶다. 어? 축구공 있네. 근데 이거 원한 거 아니잖아. 토트넘 그걸 원한 거잖아.
음. 음.
그치?
상관은 없긴 한데.
괜찮아? 너가 괜찮으면 되는 거야.
어. <laughs>
뭔가 좀 아쉽지? 요, 요호. 잘 어울리는데 괜찮아? 딱 맞아? 오, 잘 어울린다. 신발까지 세트 같다. 이야, 완전 운동선수구만. Good이야? Good. 이쁘지? 이쁘던데? 옷 잘 입고 다녀야 돼. 시합장 가서 현배 형이 이거 사줬어요. 하루에 자랑 백 번씩 하고 다녀. 교촌 후라이드로 하네. 감사합니다.
음.
Good. 이렇게 여기 보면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저 간현배였습니다. 좀 사진이 좀 헷갈리게 많이 나오겠지. 야, 너가 비슷하다며. <laughs> 야, 이런데 형 사진 이렇게 쓰고 하면 안 되는데, 그치?
너무 비슷하다. 그치?
음, 형이 더 잘생긴.
아, 형이 더 잘생겼어? 애들은 거짓말 해요. 어. 진짜. 아니 아까 오면서 이게 좀 긴장이 풀, 풀린대. 그래서 아까 후회된대. 말 잘 못한 거. 그래서 막 그런 웃는 장면들을 빼달래요. 절대 안 빼줬어. 음. 현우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 아, 그렇지. 치킨 먹어야지.